제가 영양 상담을 하면서 만났던 분 중에 평생 교직에 계시다 정년 퇴임하신 한 어르신이 기억에 남습니다. 늘 활기차시고 건강관념도 철저하셨는데 유일한 낙이 저녁에 TV를 보시면서 마른 오징어에 마요네즈와 고추장을 섞은 소스를 듬뿍 찍어 드시는 거였어요. 선생님, 제가 다른 군것질은 일절 안 하고 이것만 먹습니다. 하시며 웃으셨지요. 그런데 불과 몇 년 뒤 갑작스러운 흉통으로 응급실에 실려가셨고 심장 혈관이 70%나 막혔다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바로 그 유일한 낙이 어르신의 혈관을 조용히 병들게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정말 즐겨 먹는 이 쫄깃하고 고소한 오징어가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내 몸속에서 시한폭탄이, 아니 영양사 양반, 오징어가 몸에 좋다고들 하던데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맞습니다. 오징어 자체는 정말 훌륭한 식품입니다. 하지만 어떤 음식과 함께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우리 몸에 둘도 없는 보약이 되기도 하고 반대로 혈관을 돌처럼 딱딱하게 굳게 만드는 끔찍한 독이 되기도 한다는 사실. 오늘 제가 30년 영양사 경력을 걸고 우리 어르신들의 혈관 건강을 위해 오징어의 두 얼굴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앞으로 오징어를 100배는 더 건강하게 드실 수 있다고 제가 약속드립니다. 자, 먼저 오징어의 좋은 점부터 제대로 깊이 있게 짚고 넘어가야 오해가 없으시겠지요? 오징어는 바다의 피로의 복제라고 불릴 만큼 타우린 성분이 소고기의 16배, 우유의 47배나 들어있는 타우린의 왕입니다. 이 타우린은 단순히 피로만 풀어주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몸의 간에 쌓인 독소를 해독해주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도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해독 능력과 혈압 조절 능력이 떨어지는 우리 어르신들께는 정말 보약 같은 성분이지요. 또 머리를 좋게 하는 DHA, EPA 같은 오메가3 지방산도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뇌세포를 활성화시켜서 기억력이 가물가물해지는 것을 막아주고 우울감을 개선하며 치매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빛이 있으면 어둠도 있는 법. 오징어에게는 바로 높은 콜레스테롤이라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십니다. 음식으로 먹는 콜레스테롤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별 영향이 없다던데 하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건강한 젊은 사람에게는 큰 영향이 없을 수 있지만 우리 어르신들의 경우는 이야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나이가 들면 콜레스테롤 대사 능력을 관장하는 간 기능이 자연스럽게 저하됩니다.
거기에 혈관 자체도 수십 년간 사용하면서 탄력을 잃고 벽에 미세한 상처들이 많아진 상태입니다. 마치 30년 넘게 사용한 낡은 수도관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수도관 안이 매끈하지 않고 군데군데 녹이 슬고 물때가 껴있는 상태인 거죠. 이런 상태에서 콜레스테롤이 높은 음식을 잘못된 방법으로 자주 먹게 되면 그 콜레스테롤이 상처난 혈관벽에 훨씬 더 쉽게 달라붙어 염증을 일으키고 찌꺼기를 만들게 됩니다. 즉, 젊은 사람보다 훨씬 더 위험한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오징어를 무엇과 함께 먹는 것이 낡은 수도관 같은 우리 혈관을 완전히 틀어막아 버리는 최악의 조합일까요? 최악의 궁합 1순위 오징어 버터 각종 기름. 고속도로 휴게소나 영화관에서 우리를 유혹하는 그 고소한 냄새의 주범, 바로 버터구이 오징어입니다. 이 맛있는 음식이 우리 혈관에는 얼마나 끔찍한 일을 벌이는지 제가 지금부터 아주 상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 잘 들으셔야 합니다. 1단계 재앙의 시작, 최악의 만남. 오징어 속 식이성 콜레스테롤과 버터에 듬뿍 든 동물성 포화지방이 뜨거운 불 위에서 만납니다. 이것은 단순히 느끼한 음식 정도가 아니라 우리 혈관 건강에 있어서는 그야말로 재앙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2단계 콜레스테롤 흡수율의 폭발적인 증가. 원래 우리 몸에 간은 담즙산을 분비해서 지방과 콜레스테롤을 소화시킵니다. 그런데 버터 같은 포화지방 덩어리가 들어오면 간은 이걸 소화시키려고 담즙산을 평소보다 훨씬 많이 쏟아냅니다. 문제는 이 담즙산이 버터뿐만 아니라 함께 들어온 오징어의 콜레스테롤까지 모조리 흡수하도록 도와준다는 겁니다. 그 결과 오징어만 먹었을 때보다 콜레스테롤 흡수율이 수직으로 상승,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3단계 혈액의 변화, 끈적한 기름죽. 이렇게 과도하게 흡수된 콜레스테롤과 포화지방은 우리 혈액 속으로 그대로 흘러 들어갑니다. 여기서부터 진짜 무서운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 혈액 속에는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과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이 있습니다. LDL은 혈관 곳곳에 콜레스테롤을 배달해 쌓아두는 택배 트럭이고 HDL은 혈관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수거해가는 청소 트럭이지요. 그런데 버터와 오징어의 조합은 나쁜 택배 트럭 LDL의 수를 어마어마하게 늘리고 좋은 청소 트럭 HDL은 고장내서 멈춰 세우는 역할을 합니다.
결국 맑고 깨끗해야 할 피가 나쁜 기름 찌꺼기로 가득 찬 끈적한 기름죽처럼 변해버립니다. 4단계 혈관의 종말, 동맥경화와 혈전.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끈적한 기름죽이 된 피 속에서 택배 트럭 LDL이 배달한 콜레스테롤들은 산소와 만나 산화됩니다. 마치 쇠가 녹쓰는 것처럼요. 이렇게 녹슨 콜레스테롤은 혈관벽의 상처에 아주 쉽게 달라붙어 염증을 일으킵니다. 이것이 바로 동맥경화의 시작입니다. 제가 아까 기름에 튀긴 솜사탕 비유를 들었지요? 이 녹슨 콜레스테롤 덩어리가 혈관벽에 찰싹 달라붙어 혹처럼 쌓이기 시작합니다. 혈관은 점점 좁아지고 딱딱하게 굳어가다가 어느 순간 이 혹이 뻥 하고 터지면서 생긴 혈전, 즉 피떡이 혈관을 완전히 막아버립니다. 이 피떡이 심장 혈관을 막으면 심근경색, 뇌 혈관을 막으면 뇌졸중으로 이어져 우리의 소중한 생명을 위협하게 되는 것입니다. 버터구이 오징어뿐만이 아닙니다. 기름에 흠뻑 튀긴 오징어 튀김은 트랜스 지방까지 더해져 최악 중에 최악이고 마요네즈를 듬뿍 찍어 먹는 마른 오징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또 한 가지 숨겨진 복병이 있습니다. 바로 오징어 순대입니다. 오징어 순대는 찌는 거니까 괜찮지 않아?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집에서 살코기와 채소를 듬뿍 넣어 만들면 건강식이 될 수 있지요. 하지만 우리가 밖에서 사 먹는 오징어 순대는 속을 돼지비계 같은 지방이 많은 부위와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찹쌀 위주로 꽉 채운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것을 또 기름 두른 팬에 노릇노릇하게 지져서 내놓지요. 결국 오징어의 콜레스테롤, 돼지기름의 포화지방, 찹쌀의 높은 탄수화물이 만나 혈당과 중성지방, 콜레스테롤을 동시에 올리는 혈관 건강 트리플 악재가 되는 셈입니다. 오징어와 기름의 조합은 그 어떤 형태라도 우리 혈관의 저승사자라는 점 반드시 명심하고 또 명심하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말썽꾸러기 오징어를 우리 몸에 둘도 없는 혈관 보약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아봐야겠지요? 정답은 바로 땅과 바다의 기운을 듬뿍 받은 자연 식재료에 있습니다. 오징어의 단점을 콕 집어 해결해주는 최고의 파트너들을 제가 엄선해서 알려드릴게요. 첫째, 혈액순환의 왕 부추. 부추의 독특한 향을 내는 알리신 성분은 마늘에도 풍부한데요. 혈관을 확장시켜 피가 잘 돌게 하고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한 부추의 풍부한 칼륨은 몸속에 불필요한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오징어와 부추를 함께 무쳐 먹으면 오징어의 콜레스테롤 걱정은 덜고 혈액순환은 왕성하게 만들 수 있는 최고의 조합이 탄생합니다.
둘째, 혈관 청소부 양파. 양파는 그야말로 혈관 속 기름때를 녹이는 천연 세제입니다. 양파의 핵심 성분인 케르세틴은 혈관벽에 붙어있는 나쁜 지방과 콜레스테롤을 녹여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아주 강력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징어와 양파를 함께 볶아 드시면 혹시라도 몸에 들어온 나쁜 기름들이 혈관에 쌓일 틈을 주지 않고 바로바로 청소해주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셋째, 혈관의 방패 피망 and 파프리카. 알록달록 색깔도 예쁜 피망과 파프리카는 비타민C의 보고입니다. 이 비타민C는 단순히 감기 예방에만 좋은 것이 아니라 혈관의 콜라겐 생성을 도와 혈관벽을 튼튼하고 탄력 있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혈관이 탱탱하면 상처도 덜 나고 찌꺼기도 잘 달라붙지 않겠지요? 마치 혈관에 튼튼한 방패를 둘러주는 것과 같습니다. 넷째, 콜레스테롤 흡착기 미역 and 다시마. 미역이나 다시마 같은 해조류의 미끈미끈한 성분, 바로 알긴산입니다. 이 알긴산은 천연 식이섬유 덩어리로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는 스펀지처럼 콜레스테롤과 나쁜 지방에 착 달라붙어 대변으로 함께 빠져나갑니다. 오징어를 살짝 데쳐서 미역과 함께 초무침을 해 드시면 콜레스테롤이 우리 몸에 흡수될 기회 자체를 원천 차단하는 아주 현명한 방법입니다. 다섯째, 콜레스테롤 저격수 버섯. 느타리, 표고, 팽이 등 어떤 버섯이든 좋습니다. 버섯의 풍부한 베타글루칸 성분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직접적으로 낮추는 아주 기특한 성분입니다. 이 베타글루칸이 장에서 콜레스테롤의 재흡수를 막아주기 때문이지요. 오징어 요리에 버섯을 듬뿍 넣으면 맛과 식감도 풍성해지고 혈관 건강까지 덤으로 챙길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알려드린 최고의 궁합들을 활용해서 집에서 아주 쉽고 맛있게 만들 수 있는 혈관 튼튼 오징어 건강 요리법 두 가지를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요리, 기름 걱정 제로. 오징어 부추 미나리 무침. 재료: 신선한 오징어 한 마리, 부추 50지 한 줌, 향긋한 미나리 30지, 양파 14개, 양념장 고추장 1스푼, 고춧가루 1스푼, 식초 2스푼, 매실액 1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 깨소금 약간. 만드는 법. 먼저 오징어는 내장을 제거하고 굵은 소금을 이용해 껍질을 살살 문질러 벗겨주세요. 콜레스테롤이 많은 껍질 부위를 일부 제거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몸통 안쪽에 격자무늬로 촘촘하게 칼집을 내주세요. 이렇게 하면 양념도 잘 배고 식감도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끓는 물에 맛술 1스푼을 넣고 손질한 오징어를 넣어 딱 30초만 살짝 데쳐줍니다. 붉은 기가 돌면 바로 건져주세요. 너무 오래 데치면 고무처럼 질겨집니다. 데친 오징어는 찬물이나 얼음물에 재빨리 헹궈 물기를 쫙 뺀 뒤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부추와 미나리는 45cm 길이로 썰고 양파는 가늘게 채 썰어 찬물에 5분 정도 담가 매운기를 빼주세요. 큰 그릇에 분량의 양념장 재료를 모두 섞어 맛있는 양념을 만들어줍니다. 양념장에 준비한 채소들을 먼저 넣고 가볍게 버무려 숨을 죽인 뒤 마지막으로 오징어를 넣고 살살 버무려주면 완성. 기름 한 방울 없이 새콤달콤 향긋한 맛이 입맛을 확 돋우면서 혈관까지 깨끗하게 해주는 최고의 건강 반찬입니다. 두 번째 요리 혈관 청소 끝판왕 오징어 양파 맑은 뭇국. 재료: 오징어 1마리, 무 150g 손가락 2마디 정도, 양파 2분의 1개, 느타리버섯 한 줌, 대파 반대, 다진 마늘 1스푼, 국간장 1스푼, 새우젓 반 스푼, 소금 약간, 육수 물 1리터, 국물용 멸치 10마리, 다시마 1장. 만드는 법. 먼저 냄비에 물과 멸치, 다시마를 넣고 10분간 끓여 시원한 밑국물을 만들어줍니다. 꿀팁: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 다시마는 먼저 건져내야 국물이 텁텁해지지 않아요. 무는 나박 썰고 양파는 채 썰고 오징어는 껍질을 벗겨 한 입 크기로 썰어줍니다. 느타리버섯은 가닥가닥 찢고 대파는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만들어둔 육수에 물을 먼저 넣고 끓여줍니다. 무가 투명하게 익어 시원한 맛이 우러나올 때까지 끓여주세요. 무가 다 익으면 오징어와 양파, 버섯, 다진 마늘을 넣습니다. 오징어가 하얗게 익으면 국간장과 새우젓으로 먼저 감칠맛과 기본간을 맞춥니다. 꿀팁: 새우젓을 넣으면 소화에도 도움이 되고 국물 맛이 훨씬 깊어집니다. 부족한 간은 마지막에 소금으로 조절하세요. 마지막으로 대파를 넣고 한 소끔 더 끓여내면 속이 확 풀리는 시원하고 건강한 오징어 뭇국 완성입니다. 기름진 볶음 대신 이렇게 맑은 국으로 끓여 드시면 위에 부담도 없고 무와 양파, 버섯이 오징어와 어우러져 혈관을 청소하는 최고의 보양식이 됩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오징어에 대해 아주 깊이 알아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오늘의 핵심 내용 딱 세 가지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오징어는 타우린이 풍부한 보약이지만 콜레스테롤 함량이 높다는 점을 기억하자. 둘째, 오징어와 기름버터, 튀김, 마요네즈, 기름진 순대 속의 만남은 혈관을 막는 최악의 조합이다. 셋째, 오징어는 부추, 양파, 미역, 버섯 같은 채소, 해조류와 함께 먹어야 혈관을 살리는 최고의 보약이 된다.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은 누가 대신 챙겨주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 내가 무엇을 어떻게 먹을지 선택하는 그 작은 습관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하루아침에 바꾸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작은 실천 하나는 오늘 당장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한 달에 4번 드시던 버터구이 오징어를 3번으로 줄이고 그 한 번을 제가 오늘 알려드린 오징어 채소 무침으로 바꿔보는 겁니다. 그 작은 날갯짓 하나가 어르신들의 100세 건강이라는 거대한 태풍을 만들어 낼 수 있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한 식탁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또한 어르신들께서 즐겨 드시는 자신만의 건강한 오징어 요리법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좋은 지혜는 나눌수록 배가 되니까요. 부디 오늘 배운 지혜를 꼭 실천하셔서 100세까지 건강하고 팔팔한 혈관을 지켜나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100세 혈관 건강지킴이 30년 경력 영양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